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배구의 김연경 선수가 4년 전 국내에 복귀했습니다. 그동안 터키와 중국 등에서 수십억 연봉을 받으면서 팀을 최정상으로 이끌었던 그가 국내팀으로 복귀한다고 했을 때 가장 걱정되었던 것은 그가 받을 연봉이었습니다. 프로는 결국 연봉으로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는 것인데 국내 배구의 실정에서는 그렇게 높은 연봉을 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들어갈 팀에서 받을 수 있는 최고 연봉은 6억 5천 정도였는데 그나마 그녀에게 그 연봉을 다 주면 다른 선수들은 혜택을 받을 수 없는 처지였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오히려 연봉을 더 깎아 3억 5천을 받기로 했습니다. 다른 선수들에게도 혜택이 갈 수 있도록 한 것이죠. 그녀가 이렇게까지 연봉을 깎아가며 국내에 복귀했던 이유가 또 의미심장했습니다. 올림픽에 대비해서 국내에 복귀해서 선수들과 호흡을 맞추고 더 나은 경기력을 보이기 위함이라는 것이었죠. 이래저래 경기력만 대단한 것이 아니라 마음씀씀이도 대단한 선수임을 알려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이처럼 자신만을 위하지 않고 다른 사람도 걱정하고 사랑하는 숨은 이들이 많습니다. 겉으로는 남을 걱정하는 체하면서 자신의 안위만을 위하는 위선자가 아니라 작은 것부터 자신만이 아닌 공동체를 생각하고 자신이 할 바를 묵묵히 실천하는 그런 사람이 더 많기를 기도합니다. 바울 역시 그런 사람이었죠. 유대인들은 그를 반역자로 생각했지만 바울이야말로 민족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는 애국자였습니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그렇게 구원받기 위해서 이스라엘에 꼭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야 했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우리가 예수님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그리고 바울처럼 이 나라를 사랑한다면 가장 먼저 할 애국이 있습니다. 5천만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 휴전선 넘어 2700만 북한 동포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 구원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이 민족의 살 길은 오직 예수님께서임을 깨닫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세금을 내는 것만큼이나 병역의 의무를 다하는 것만큼이나, 아니 그 이상으로 모든 국민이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큰 애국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든 국민이 예수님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 거창한 애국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 기도하는 애국자, 전도하는 애국자가 될 수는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이런 애국자가 될 것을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해 주님 고맙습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의 말씀을 주시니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말씀 따라 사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